낮에는 차마 꺼내지 못했던 말들이 새벽만 되면 술술 흘러나온 적 있으신가요? 친구에게 괜히 긴 톡을 보내거나 마음속에만 담아두었던 고백이 갑자기 용기 내어 튀어나오는 순간들. 많은 사람들이 새벽은 괜히 감성적인 시간이라고 말하지만 사실 이건 단순한 분위기가 아니라 심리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낮 동안 우리는 수많은 억제를 합니다. 타인의 시선, 사회적 규칙, 책임과 역할. 이 모든 것들이 우리 마음에 강한 필터를 씌우죠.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삼키고 느껴지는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고 결국 진짜 마음은 뒤로 밀려납니다. 그런데 밤이 깊고 새벽이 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주변이 고요해지고 해야 할 일도 멈춰 서면서 낮 동안 강하게 작동하던 억제 장치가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 억제 해제 이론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하면 낮에는 강하게 걸려있던 브레이크가 새벽에는 약해지면서 감정이 훨씬 자유롭게 흘러나오는 거예요. 이런 경험 누구나 있을 겁니다. 낮에는 웃으며 넘겼던 일이 새벽이 되면 갑자기 눈물이 되는 순간, 평소에는 차마 못하던 고백이 새벽에는 지금 아니면 안 돼 라는 용기로 변하는 순간, 혼자 있을 때 그동안 미뤄둔 고민들이 한꺼번에 몰려오는 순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새벽 감성은 사실 낭만이 아니라 억눌린 감정이 얼굴을 드러내는 심리적 무대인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그렇다면 이런 새벽의 솔직함을 어떻게 다루어야 후회하지 않고 또 건강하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권장하는 방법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실행 팁 일. 새벽에 충동을 보내기 대신 기록하기. 새벽에 떠오르는 감정은 진짜일 수 있지만 동시에 충동적일 수 있습니다. 바로 메시지를 보내거나 글을 올리면 아침에 후회하게 되는 경우도 많죠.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단순합니다. 보내기 대신 기록하기. 메모장이나 일기장에 그 순간의 감정을 담아두세요. 그리고 아침에 다시 읽어보는 겁니다. 만약 아침에도 그 감정이 여전히 진심이라면 그때 표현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충동은 막으면서도 내 진짜 마음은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실행 팁 이. 낮에도 작은 새벽을 만들어주기. 우리가 새벽에만 솔직해지는 건 낮에는 너무 많은 억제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낮에도 의도적으로 작은 해방 공간을 마련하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잠깐의 산책 중 혼잣말을 해보기, 아무도 보지 않는 노트에 거침없는 글을 써보기, 음악에 감정을 실어 흘려보내기. 이런 작은 습관을 쌓으면 솔직함은 더 이상 새벽 전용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조금씩 드러날 수 있습니다.
실행 팁 삼. 솔직함을 폭발이 아닌 표현으로 바꾸기. 마지막으로 새벽의 솔직함이 종종 문제를 일으키는 이유는 그게 표현이 아니라 폭발처럼 나오기 때문입니다. 낮 동안 눌러둔 게 한꺼번에 터지면 상대에게 상처를 주거나 오해를 부를 수 있죠. 그래서 솔직함은 그대로 두되 전달 방식을 다듬는 게 중요합니다. 너 때문에 힘들었어. 대신 사실 이런 부분이 나에겐 힘들게 느껴졌어. 이렇게 말하면 내 감정은 그대로 드러내면서도 상대와의 대화는 이어갈 수 있습니다. 솔직함이 칼이 아니라 다리가 되도록 표현 방식을 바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새벽은 단순히 시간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곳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그 시간을 무조건 억누를 필요도 충동적으로 쏟아낼 필요도 없습니다. 대신 그 순간을 통해 내 안의 진짜 감정과 마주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럼 새벽의 솔직함은 후회가 아니라 당신을 더 진짜답게 만들어주는 소중한 목소리가 될 겁니다.